안녕하세요, 엔코입니다. 저번에 소개해드렸던 팝콘 사이트입니다. 제가 알려드렸던 거는 출석 체크 이벤트 눌러가지고 출석 체크하는 거랑 웹스토어 또는 새 유닛 들어가셔서 이런 거 하나씩 누른 다음에 기다리시면은 발품 팔기라고 팝업이 하나 뜨는데 여기서 받기 눌러서 포인트 받는 방법이 있다고 알려드렸고, 추가적으로 팝콘몰이라는 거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현재는 몇몇 회원들이 일 인당 다계정을 사용해서 다량으로 제품을 구매하는 행위가 발견됐고, 어, 구매를 한 다음에 판매 가격보다 낮은 가격으로 재판매하는 경우가 생긴다고 합니다. 어, 이것 때문에 시스템을 빠르게 구축하기 위해서 잠시 판매를 중단했다고 합니다. 구독자분들이 이전에 올려주셨던 게 있어서 어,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런 식으로 워치 같은 것도 판매를 했었다는 것을 알 수 있고, 실제로 받으신 분도 있어서 인증이 된 상황이었습니다. 어, 추가적으로 위에 보니까 물 같은 걸로도 교환이 가능했었던 것 같고, 최근에는 에뮤크림이라는 것도 주문이 가능했었고 직접 온 것까지 확인을 하신 것 같습니다. 뭐 현금으로도 출금을 하는 방법이 있긴 한데 이것은 유료 결제를 하던가 아니면 백 명을 초대하는 방법이 있습니다. 뭐 초대 인원이 많을수록 신입 마케터, 일반 마케터, 선임, 책임, 수석 이런 식으로 증가가 되고, 어, 신입 마케터가 되려면은 백 명을 초대하셔야 진행이 가능하고, 유료로 하실 경우에는 삼십만 칠천오백 원을 사용하셔서 유료로 진행하실 수 있는 방법도 있다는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, 비율은 여기 노란 색깔로 써져 있는 여기 보시면은 알 수 있습니다. 만약에 신입일 경우에는 원래는 쇼핑팝을 백 포인트씩 받았다고 치면은 거기서 삼십삼 퍼센트를 떼고 현금팝으로 돌려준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이게 계속 유지가 될지 안 될지 모르니까 유료는 신중하게 판단하셔서 진행하시면 될 것 같고, 뭐 안전하게 그냥 쇼핑팝만 해가지고 그냥 쇼핑몰만 이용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팝을 모으는 방법은 친구 초대하기, 아까 전에 보셨던 발품 팔기, 그리고 보물찾기 같은 게 있는데, 어, 보물찾기는 전 아직 발견해보지 않았습니다. 팔월에 예정이라고 했는데 진행이 되고 있는지는 정확하게 모르겠습니다. 일단 확실한 거는 일 번과 이 번이 확실하고 삼 번은 보시면은 진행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뭐 현재는 아쉽게 물품을 지금 볼 수는 없지만 구월에 재오픈이라고 하니까 출석 체크라도 열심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출석 체크하는데 돈이 드는 건 아니니까 미리미리 받아 놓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.